모르겠어, 나도. 어떻게 해야 할지 나도 정말 모르겠어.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떤 사람이었는지 몰라? 내가 가장 순수할 때 만나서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사랑했던 사람이야. 근데 그 사람이 이제 나랑 같이 함께하고 싶다고 찾아왔어. 거기서 내가 어떻게 냉정해질 수가 있어? 그래, 나도 알아. 이제는 아니라고, 너무 늦어버렸다고. 그렇게 거절해야 하는 거 나도 안다고. 그런데도 그 사람한테 연락만 오면 나도 모르게 어떻게 해야 할지 안절부절하게만 돼. 근데 뭐? 내가 거기서 얼마나 더 하는데? 내가 한순간의 추억에 못 잊어서 그 사람이랑 잠을 잤니? 아니면 도망갈 궁리를 하니? 잠시 방황하는 거, 어? 그것도 못 봐줘? 친구잖아. 나도 내가 어디 서 있는지 잘 알고 있어. 그래서 어떻게든 이 자리에 서서 버티려 하고 있어. 내가 진짜 바보 같다는 거 정말 잘 알겠는데, 그래도 내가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그렇게 간절하게 붙잡는데 내가 어떻게 안 흔들리니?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돼?